자, 또 조금 더 재미있는 에, 질문들을 조금 더 에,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좀 함께 하지 못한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제가 사전에 취합을 했는데요. 자, 우리은행 박혜진 선수에게 에, 질문 드리겠습니다. 에프에이 잔류가 됐어요. 예. 그 이후에 또 감독님의 어떤 마음가짐이라든지 뭐 대화의 뭐 어조랄까요? 변하신 게 좀 있는지 솔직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솔직하게 너무 감독님이 이제 저랑 약속을 너무 잘 지키려고 하시다 보니까 네, 그게 조금은 어쨌든 제가 너무 과해서 이게 팀이 악영향, 악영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할 정도로 네, 조금 감독님도 많이 변하신 것 같고 한편으로는 이게 저랑 약속 때문에 변하신 건지 아니면 이제 점점 힘이 빠지셔서 변하신 건지 구분이 잘 안 되지만 어쨌든 조금은 부드러워지신 것 같아요. 네.
네. 지구상의 그 누구도 세월을 거스를 수는 없겠죠. 네. 박혜진 선수의 이야기 조금 더 이제 부드러워지고 있다, 아, 그런 이야기 또 해 주셨습니다. 자, 다음은 삼성생명 임근배 감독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수년간 그 선수들을 스스로 좀 생각하고 좀 움직이는 농구를 굉장히 강조를 해주셨고요. 어, 새로운 선수들, 젊은 선수들을 굉장히 많이 일군 무대에서 존재감을 좀 드러내고 있습니다. 지난 한 삼, 사 년을 쭉 달려오시면서 어, 가장 좀 괜찮게 느꼈던 예, 어떤 선수들이나 아니면 선수들에게 지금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농구 철학이라든지 예, 올 시즌은 또 어떤 농구를 또 심어주셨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지금 사실 마음속으로 기대를 뭐 기존에 있는 고참 선수들은 제 몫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사실 마음고생을 제일 많이 한 선수가 어, 윤예빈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년 동안 부상으로 인해서 뭐 거의 출전을 못했었고, 그 이후에 이제 몸이 점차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작년부터 그래도 음, 좀 팬들에게 좀 좋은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는데, 이번 시즌은 몸 상태도 다른 시즌 때보다는 상당히 좀 더 좋아지고 있어서 이번 시즌에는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. 어, 저는 뭐 우리 선수들 사실은 이제 농구의 트렌드가 세계적인 트렌드가 너무나 많이 바뀌어 있고 팔십 년대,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초반보다는 너무나 바뀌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선수들 자체의 마인드나 이것도 뭐 옛날 <laughs> 선수들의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를 않아서 어, 자꾸 그래서 이제 선수들 스스로가 뭔가를 해낼 수 있는 방향을 자꾸 가고 있는데, 지금 저희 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런 부분이 그래도 뭐 완벽하진 않지만 어, 어느 정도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스스로 뭐 새벽이든 야간이든 나와서 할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해서 저는 뭐 사실 중간에 안 될 때는 아, 이게 내가 잘못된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한 적도 있는데 계속 그 뭐 그 방향을 계속 끌, 그대로 그냥 끌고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.
네, 임근배 감독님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미디어데이에 조금 이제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한 선수가 있는데요. 이제 안혜지 선수가 예, 나와 있습니다. 지난 시즌 참 돋보이는 뭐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죠. 올 시즌 뭐 어깨가 좀 더 무거워졌습니다. 뭐 팀원들에게 밥도 많이 뭐 이미 많이 샀을 것 같고요. 예, 팀의 또 최고 연봉자, 또 팀의 핵심 선수로서 올 시즌을 예, 맞는 안혜지 선수의 마음가짐은 좀 다를 것 같거든요. 어떻습니까?
어, 처음엔 후회도 많이 했고 부담도 되고 시즌이 다가올수록 또 부담이 더 커지는 것 같고 그래도 팀에서 저 믿고 생각해 주셔서 그렇게 주신 만큼 또 감사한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하려고 네, 하고 있어요.
네, 안혜지 선수의 뭐 실력도 실력입니다만 뭐 같은 팀 선수들의 또 도움도 굉장히 좀 많이 좀 예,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올 시즌은 안혜지 선수의 또 활약을 예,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오늘 강이슬 선수가 좀 이야기가 좀 없죠? 예, 제가 또 질문을 드릴게요. 예. 미국 진출 가능성이 있었습니다. 워싱턴 미스틱스 트레이닝 캠프에 참가 예정이었는데 결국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지 못했습니다. 내년에 만약에 다시 제의가 온다면 갈 의향이 있는지, 그리고 꼭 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지 얘기해 주시죠.
어, 내년에 캠프에 참여한다는 조건으로 제가 그 팀에 이제 임의 탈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식으로 지금 아직 워싱턴 소속으로 남아 있고요.
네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네, 내년에 갈 예정이고, 어, 제가 가고 싶다고 생각한 지 좀 됐어요.
네.
이십 대 초반 그때쯤부터 가고 싶었어가지고, 어, 선수면 어떻게 보면 꿈의 무대잖아요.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 꼭 가고 싶고 가서 좋은 기회를 잡고 싶습니다.
박지수 선수와 뭔가 그 더블유엔비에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눈 적이 좀 있나요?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던가요, 박지수 선수가?
어, 뭐 적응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냐 뭐 이런 사소한 질문들을 많이 물어봤었고, 지수는 어, 지수의 팀의 기준으로 얘기했을 때 굉장히 좋다는 얘기가 되게 많았었고요. 제가 계약을 했을 때 가장 먼저 연락 온 사람이 또 지수였었어요.
네. 강이슬 선수는 예, 다음 시즌에 뭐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, 예, 코로나십구 좀 잠잠해지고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 또 예, 더블유엔비에이에 도전할 수 있는 또 의지를 밝혀줬습니다.
자, 마지막 질문. 예, 모든 분들에게 예, 시즌의 목표를 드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답변하는 건 아니고요. 예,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감독과 선수 예, 두 분이 모두 동시에 이번 시즌 정규리그 예상 순위 몇 위를 목표로 하는지 손가락을 펴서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두 손이 다 필요한 팀은 없겠죠? 예, 육이라고 하는 팀은 없을 것 같으니까요. 예, 자, 마음속 정리가 되셨으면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. 정규리그 순위, 목표 순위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아, 눈치, 눈치 좀 볼까요? 눈치를 좀 보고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아, 임근배, 배혜윤, 삼성생명 일 위, 일 위, 케이비스타즈 일 위, 일 위. 아, 위성우 감독님이 손가락 세 개를 들었고요. 박혜진 선수도 세 개를 들었어요. 삼 위, 정규리그 삼 위를 한다고 했고요. 예, 비엔케이 썸 사 위, 사 위. 그리고 네, 이운재 감독님 삼 위, 강이슬 선수 삼 위, 자, 신한은행도 삼 위를 예측을 했습니다. 네, 집계를 해야 되는데 뭐 집계가 뭐 크게 뭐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. 위성우 감독님 마이크 잠깐 들어주시고요. 예. 예, 손가락 세 개를 펼친 이유에 대해서 짧게 얘기해 주시죠.
아니, 이 위나 삼 위나 뭐 플레이오프 붙는 건 똑같으니까요. <laughs> 큰 일 위 아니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뭐 부담을 좀 선수들한테 좀 덜 주고 싶은 부분도 있고요.
네네.
그래서 그냥 삼 위라고 그랬습니다.
박혜진 선수에게도 질문 드리겠습니다. 위성우 감독이 손가락 세 개를 펼친 것은 뭐 선수들에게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어, 그런 예, 표현이라고 보면 될까요? 선수들은 어떤 느낌을 갖고 있을까요, 지금?
네, 저도 감독님 옆에서 삼 위 하자고 해서 따라 했는데 <laughs> 네, 부담감을 덜어주신 그런 부분이라면은 네, 충분히 네, 감사한 것 같아요.
네. 네, 그 짧은 시간에 또 사인을 교환을 했네요. 위성우 감독과 박혜진 선수였습니다.